할렐루야. 오늘은 사순절 마지막 날입니다. 지금까지 로마서 말씀을 묵상해 왔는데요. 오늘은 마지막으로 로마서 16장 25절로 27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 첫째는 하나님의 선교는 끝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놀라운 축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수고와 노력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구원의 은총이 얼마나 놀라운지 모릅니다. 그런데 앞서 이야기했지만 하나님의 구원이 놀라운 것은 구원의 조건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오직 믿음에 있다는 것, 그리고 구원의 영역이 모든 역사 속에 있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26절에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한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의 은총이지요. 하나님의 구원은 결코 어느 한 민족, 어느 한 나라, 어느 한 세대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어떤 특정한 자격을 갖춘 자에게만 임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적인 노력으로 구원받을 만한 숫자에 들어갈 수 있다는 잘못된 이단의 가르침은 성경과 맞지 않습니다. 만일 구원이 인간적인 노력으로 채워지고 자격을 얻을 수 있는 것이라고 한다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지 않아도 되었을 겁니다. 이렇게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지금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에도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소원은 분명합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를 원하시지요. 어제 성화 묵상에서도 나누었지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죄를 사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이 하나의 목표를 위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전 세계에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리시고자, 그들에게 복음을 듣게 하시고자 일하십니다. 교회는 그 일에 동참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은 어제 살펴본 것과 같이 이 위대한 사역에 함께하는 동역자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이 꿈을 이루기 위함임을 알아야 합니다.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고 했던 예수님 말씀처럼 우리도 하루를 살더라도 하나님의 위대한 선교에 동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복음이 우리를 견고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26절에는 하나님께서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여기에 견고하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스테리조라고 하는데 이 말은 단단하게 고정하다, 지지하다라는 뜻과 함께 변하지 않는 굳은 상태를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우리를 견고하게 한답니다. 우리를 따뜻하게 하거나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는 것도 맞겠지만 무엇보다 복음은 우리를 흔들리지 않게 합니다. 믿음의 뿌리를 굳게 내리는 것은 바로 이 복음이 우리에게 하는 일입니다.
사람의 사랑, 성도 간의 교제가 우리를 견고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서로 의지하는 모습, 사역에 매진하는 모습 다 좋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를 굳건하게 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많은 사역을 해도 복음의 능력이 약하면 환경에 따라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사람 간의 교제가 좋고 인간관계가 좋아도 우리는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의 확신을 가진 사람, 그 복음의 진리에 굳건하게 선 사람은 결코 쓰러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지적인 확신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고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했다는 확신에 근거한 존재의 확신입니다. 우리의 생각도 마음도 감정도 언행도 의지도 모두 굳건하게 복음을 붙잡는 것을 말합니다. 그럴 때에 이 복음은 우리를 견고하게 합니다. 우리가 혹시 환경의 영향을 받아서 변해가는 처지와 형편 때문에 믿음이 흔들립니까? 답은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들 사이에서 억울한 일을 당하고 속상해합니까? 마음이 슬프고 외롭습니까? 답은 하나입니다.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사역에 지치고 사명을 잃어버렸습니까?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사람 때문에, 환경 때문에, 사역 때문에 지치거나 괴롭거나 어려움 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의 권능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변명할 수 없습니다. 복음에 붙들려 있는가? 그것이 우리가 물어야 하는 가장 본질적이고 원론적인 물음입니다. 진짜 복음을 붙잡고 계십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이 거룩한 사순절을 마무리하며 다시 복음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내일이면 부활절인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부활의 기쁨을 회복하십시오. 죽음을 이기신 주님의 권능으로 세상 앞에 담대히 서십시오. 우리는 결코 넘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길을 걸어 하나님을 뵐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우리 주님은 우리의 동행자가 되어 우리의 길을 인도해 가실 겁니다. 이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